안녕하세요. 반포타운 부동산 양부장입니다. 오늘은 반포자이 백팔 동 일 호 라인 중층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평형 A타입 판상형입니다. 남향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네, 남향으로 아주 밝은 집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실 집은 거실과 작은 방들이 이제 발코니 확장을 하지 않은 발코니가 있는 집입니다. 자, 거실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확장이 안 돼서 확장된 것보다는 조금 공간감이 좀 작지만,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이제 팔, 판상형 구조다 보니까 보신 거는 것처럼 거실 창과 주방 창이 이렇게 맞바람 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안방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도 널찍하죠. 자, 안방 전면 창도 남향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고요. 전면 발코니 천정 위에 전동 빨래 건조대 그리고 스프레이 건이 보시는 것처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안방의 사이즈는 이 정도로 아주 큼직합니다. 다음으로 보시면 뒤쪽으로 보시면 네, 이렇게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에는 월풀 욕조와 그리고, 어, 샤워기, 그리고 샤워 자바라, 세면대, 변기, 욕실장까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가시면 보시는 것처럼 네, 후면 이제 발코니가 있고요. 그리고 뒷면으로 전망은 이렇게 나오죠. 네. 그리고 좌측에 보시는 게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그리고 안방은 들어오면서 좌측으로 보시는 것처럼 쭉 빌트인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역시 전면 창은 남향으로 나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앞에 발코니가 있고 전체 방 사이즈는 이 정도로, 어, 방문 왼쪽 옆으로 역시 빌트인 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보고 지나쳤던 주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전면에 보이는 등이 식탁 등입니다. 육 인용 정도 식탁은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죠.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장식장이 있고요. 자, 보시면, 어, 싱크가 기역자로 싱크다, 싱크대가 이루어져 있고요. 싱크대 위에 사구 가스레인지, 오른쪽으로 이동해 보면은 싱크 볼과 수전, 그리고 세제 펌프, 그리고 상단부에도 역시 수납장과 보시는 것처럼 주방 티비, 그리고 맨 왼쪽 끝으로 주방 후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가스오븐 레인지, 식기세척기, 식칼 도마 살균기, 그리고 역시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으로 가시면은 보조주방, 다목적실이 있죠. 보시는 것처럼 삼십오 평형 A타입은 다목적실이 굉장히 큽니다. 이 정도로 넓죠. 예. 굉장히 널찍하고, 우측에서부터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부스고요. 전면부에는 작은 싱크대가 있고, 싱크 상단에 이 구 전기 레인지, 그리고 작은 싱크 볼, 수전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어, 전자레인지가 있는 거고, 하단부에 보시는 것처럼 드럼 세탁기와 수납 공간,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부로 보시면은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부스와 선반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도 아주 널찍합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들어오셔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역시 보시는 것처럼 전면 창은 남향으로 나 있고요. 네, 이렇게 전체적인 사이즈는 네, 이 정도로 큼직합니다. 역시 도어 우측 옆으로 빌트인 장이 설치되어 있고, 발코니 앞쪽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깊이로 네, 깔끔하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전체 발코니가 이렇게 아주 널찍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아, 여기는 공용 욕실이죠. 세 번째 방 바로 맞은편에 공용 욕실. 보시는 것처럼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욕실장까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금 제가 들어왔었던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면서 좌측으로는 이렇게 신발장이 네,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반포자이 삼십오 에이 타입 발코니가 확장이 되지 않은 네, 미확장 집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 발코니가 있는 집을 항상 선호하죠. 여러 가지 이유로 발코니가 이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발코니가 있어도, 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요즘 집들이 대부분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한 편이고 이런 발코니 같은 공간이 필요한데 아주 유용한 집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